Association, hosted by Women's Baseball Association Korea.
방송 켰어.
This festival is designed to foster the development of women's baseball in Korea, enhance its performance and better in foundation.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제천 국제 여자야구 페스티벌 및 시범 경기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개회선언은 사단법인 대한유소년클럽 야구협회 신상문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또한 we will start the opening ceremony. The opening declaration will be made by Sang Shin, Chairman of the Korean Youth Club Baseball Association.
잠깐만요. 이 마우스 어딨냐? 어.
먼저 이번 대회를 마련해 주신 그 제천 인천 지역 시장님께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대회 선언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제천 국제 여자야구 페스티벌 및 시범 경기 대회를 선언합니다.
네, 이어서 국민예배가 있겠습니다. 모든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은 내빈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바쁜 시간 중에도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일 어, 먼저 우리가 시범경기를 정재동 제천 이십일 우리 송창기 선생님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시민과 함께하는 여유 의장을 이끌고 계신 제천시 이상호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디오 말씀하셔도 됩니다. 네, 지금 이제 내빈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거 마이크 꺼. 마이크를 꺼.
다음은 제천시 안성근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시작합니다.
다음은 제천시의회 김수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제천 국제 여자 야구 페스티벌. 자, 이 제천에서 펼쳐지고 있는 대회인데요. 내빈 소개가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오늘 여러분의 내빈께서 이 자리를 빛내주고 계십니다. 사실 좀 오늘 날씨가 많이 좀 추워가지고 어, 선수들도 그렇고 내빈분들도 그렇고 굉장히 좀 걱정이 많은 상황인데, 일단은 지금 열두 시부터 어, 개막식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함께 참석하셔서 소개 오시고 계시는 중이라고 합니다. 이어서
자, 오늘부터 삼월 삼일 일요일까지 제천 송학야구장과 금성야구장에서 경기들이 펼쳐지게 됩니다.
자, 우리 김경민 캐스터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최반장 티비에서. 네.
자, 오랜만에 또 최 반장님과 호흡을 좀 맞춰보게 됐네요.
네네.
네. 어, 재작년이었나요?
어, 우리 장종훈, 예.
그, 어, 장종훈, 이, 네, 코치께서 또 자리를 빛내주셨고요.
레전드 선수였죠. 네. 어, 박정호 코치님.
네.
우린 또 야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야구인들은 눈에 확 들어와요.
그렇죠. 또 공교롭게도 또 한화에서 또 레전드 선수 또 단장도 하셨던 우리 <laughs> 또 내빈분들께서 화면에 잡히셨고요. 자, 선수들의 모습을 이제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번 대회에는 어, 국내 팀, 이제 국가대표 상비군 선수들이 국가대표팀으로 좀 참가를 하게 됐고, 또 해외 세 개 팀이 참가를 하게 됩니다. 대만과 그리고 일본. 자, 팀들이 또 홍콩 팀까지 참가를 하게 되고요. 또 국내 팀은 여덟 개 팀이 어, 이번 대회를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만 선수들이고요. 그리고 홍콩 선수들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서 오전에 대만과 홍콩 선수들이 한 차례 경기를 펼쳤습니다.
맞습니다.
홍콩의 승리로 끝났었고요. 자, 플레이볼 선수들. 자, 리얼 디아몬드. 그리고 클라우드나인. 자, 그리고 레이디스. 그리고 비밀리아와 빈연합팀까지 이렇게 국내 팀은 여덟 개 팀이 이번 대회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네.
자, 제천시 야구 소프트볼 협회 회장 박기영 회장께서 대회사를 해주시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이 대회가 추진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해주신 제천시 김창규 시장님과 제천시의회 안희정 제천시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비롯하여 제천시민이 이번 대회를 응원해주신 대회 오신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천시 야구 서포터협회 협회장 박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천시 야구 서포터즈협회는 이십사 년간 사일 동안 우리 지역을 성립했는데 사역사고와 사업사에서 눈부신 발전과 성장을 거듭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국제야구대회를 개최하는 초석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국제야구대회와 같이 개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여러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특히 시장님의 시정 목표인 스포츠 마케팅에 대한 지역 경제 활성화에 우리 야구협회도 적극적으로 도와를 주실 것을 약속드립니다. 어, 이제는 전국 야구인들 사이에서도 제천은 야구의 메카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야구로 제천을 알리고 발전시키겠다는 우리 협회의 소임과 팬이 전국 곳곳에 닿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노력과 열정이 세배로 뻗어나갈 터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잠시 멈췄던 국제야구 여자대회를 제천에서 여러 방법으로 확대하여 개최함으로써 제천의 야구의 메카, 스포츠 관광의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협회는 시민 생활체육 및 요가문화 증진과 지역경제 활성화, 지역 균형과 상생을, 상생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며 지역사회 상생 발전에 이바지하겠습니다. 국제야구대회를 즐거운 마음으로 마음껏 즐기시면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께도 제천 야구의 발전에 후원과 지지를 부탁드리며 주말과 귀한 시간 내주어 자리를 빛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제천시 김창규 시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네. Would you welcome by Chang Kim, Mayor of the Jecheon City.
자, 다음은 제천시장 김창규 시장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천시장 김창규입니다. 오늘 우리 아름다운 도시에서 이천이십사 년 제천국제 여자야구 페스티벌과 시범 경기를 가지게 된 데 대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날씨가 좀 추워서 어, 걱정인데 에, 이제 여러분들 뛰시면은 어, 좋은 어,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좋은 우리 경기를 어, 마련해 주신 에, 우리 제천 어, 야구 소프트볼 협회 박지현 회장님, 그리고 한국여자 야구연맹 황정희 회장님, 대한유소년 클럽 야구협회 신강민 회장님, 한국미술 야구연맹 이승환 회장님, 그리고 어, 롯데 자이언 어, 장종훈 코치님, 그리고 어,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환영드립니다. 이 추운 날씨에 어, 여러 말 하면은 어, 여러분들께 어, 환영받지 못할 것 같고, 제 인사는 이렇게 드리고, 하지만 여러분 안전, 안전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에, 우리 이 일본, 어, 대만, 또 홍콩에서 이렇게 좋은 우리 분들이 왔으니까 제가 영어로 또 여러분들 어, welcome 하겠습니다. Hello, hello, my uh, foreign young ladies from Japan and Taipei and Hong Kong. I warmly welcome you all to my city, uh, home city, Daejeon. As you see, Daejeon is very beautiful, surrounded many mountains and lakes and many waters, water reservoirs. And also we have very good Daejeon food. Daejeon food is very famous with its highest, uh, taste. And also, uh, we call it Daejeon food, branding it as the number one food in the world, in, uh, in Korea. And please enjoy Korean Daejeon food and, uh, above all, Daejeon people is kind and they are very warm. So please make friends with them, and especially the Korean friends there, uh, Korean W B A, also uh, exciting nineties, Red Fox, uh, Playboy, Real Diamond, Ladies, uh, T V, uh, Cloud nine. Please make a, a good memory, uh, playing with, uh, Korean friends, uh, in, uh, this beautiful, uh, city. And make a good memory. Welcome again. Have a good play, please.
네, 김창규 제천시장의 환영사가 있었습니다. 어, 멋지게 또 영어로 환영사를 좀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영어를 너무 잘하시던데요. 네.
예, 저 대본을 보고 하실 줄 알았는데 그냥 영어를 하시네요.
그러니까요.
대단하십니다.
Free talking이네요.
자, 이어서 제천시 의회 이정임 의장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 이천이십사 년 제천국제여자야구 페스티벌 및 시범 경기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제천을 찾아오신 야구 여성 여러분 환영합니다. 선수 여러분 너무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이 경기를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애를 써주신 우리 제천시 야구 소프트볼 협회 박수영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여러분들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김창규 시장님께서 멋진 어, 영어를 화답해 주셨는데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죠? 날씨가 춥지 않으면 축사를 길게 하겠지만 오늘 날씨가 추운 관계로 음, 간단하게 환영 인사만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제천시 체육회 안성국 회장님과 또 우리 제천시의회 김수환 의원님이 함께 자리를 해주셔서 더욱더 자리가 빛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 여성 여자 야구 어, 페스티벌을 또 함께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여자 야구연맹의 황경희 회장님 너무 멋지고 존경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여러분들이 대한유소년 클럽이라든가 또 롯데자이언츠 장종훈 어, 멋진 코치님 옛날에 선수였었는데 오늘 뵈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어, 제천에서 힐링하시고 경기가 끝나면 제천도 한 바퀴 이렇게 좀 둘러보세요. 네, 우리 여성 야구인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제천시의회 이정임 의장의 축사였습니다.
네, 계속해서 제천체육회 안성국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Local Council by Sanguk Chairman of the Jecheon Sports Council.
안녕하십니까. 제천시 체육회 안성국입니다.
네, 다음은 제천시 체육회 안성국 회장의 축사입니다.
어, 제천 방문해 주셔서 환영드리고요. 제 인사말은 여기 축사 있습니다. 에, 오늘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자, 어, 짧고 굵게 축사를 맞춰주셨어요.
선수들이 너무 좋아해요.
예.
네.
<laughs>
짧고 강한 뜻이 들어있는 축사였습니다.
이어서 한국여자야구연맹 황정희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Women's Congratulations speech by Jung Hee-hwan, General of the Women's Baseball Association Korea.
안녕하세요. 한국여자야구연맹 회장 황정입니다. 어, 오늘 삼일절인데 제가 여기 제천에 처음 왔습니다.
네, 다음은 한국여자야구연맹 황정희 회장의 축사입니다.
예, 오는 길에 세 시간 사십 분 걸려서 왔거든요. 날씨가 따뜻할 줄 알았는데 날씨가 지금 너무 추워서 이 개막식 끝나고 선수들이 잘 경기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렇게 제, 어, 처음으로 시작되는 이천이십사 년 제천 국제여자야구 페스티벌 및 수상 경기를 제천에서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 이번 대회를 위해서 김포 그 제천 시장님, 김창규 시장님 감사드리고요. 대한, 그 제천 소프트볼 야구협회 박경호 회장님 감사드립니다. 그 외에 대한 유소년 클럽협회 신상민 회장님 감사드리고요. 예, 그 모든 이번 대회를 위해서 준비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 이번 대회는 지금 홍콩팀, 대만팀, 일본팀 같이 국적에 관계없이 선수들 모두 그 선의 경쟁을 치르면서 부상 없이 즐거운 경기를 치렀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이번 대회가 어, 첫 시작하지만 이 국제대회가 제천의 메카로, 여자야구의 메카로 전통 있게 지속적으로 꼭 되는 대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축사에서 말씀하셨듯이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부상에 유의를 좀 해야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이번 페스티벌을 참가한 케이티 선수들께 우리 대전시에서 준비한 기념 티셔츠 전달이 있겠습니다. 전달에는 김창규 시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고요. 일본 소프트볼팀 연합팀과 우리 제가 전날에 우리 홍콩 에이치티씨 팀의 박진 대표 한 분께서는 모두 앞쪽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We will give the memory t-shirts to the players of the overseas participating team.
자, 다음은 전달 순서가 있겠습니다. 자, 기념품 전달에는 김창규 제천시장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어, 사실 뭐 제천도 야구에 좀 불모지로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런 대회를 제천에서 개최한다는 것 자체가 이 제천시에도 또 굉장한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트로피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일 하는 거예요, 정말 제천시에서.
예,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지난해 십일월에는 이 청풍호배 전국 여자 야구대회도 성공적으로 개최를 했었고요.
예, 맞습니다.
여러분들께 우리 기념
이렇게 여러 대회들을 통해서 또 여자 야구의 메카로 좀 제천시가 거듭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시상자와 함께 기념사진 촬영 함께 하시죠.
자, 대만과 홍콩 그리고 일본 선수들에게 기념품을 전달하신 김창규 제천시장입니다.
네, 가운데 선수. 하나, 둘, 셋,
제가 티 디자인을 봤는데 되게 이쁘더라고요.
예.
아, 예, 저도 갖고 싶었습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어떻게 저희도 하나씩 좀 이렇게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아, 근데 또 여자 야구여서 좀 받기가 좀 민망하더라고요.
<laughs> 예. <laughs> 아, 예.
예, 좀 입, 입원 입는다면.
아. 아, 정말 이렇게 세세한 디자인 하나하나까지 좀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부분이 느껴지네요.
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다음은 선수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서는 대표로 더블유비에이케이 팀의 주장 최민희 선수가 하겠으며 저희 야구팀을 대표했던 박경희 회장님께서 선서문을 받아주시겠습니다. 두 분께서는 앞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Next, will be of the by military, Captain of W A K.
자, 이어서 선수단 선서 순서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선서자에는 선수대표 최민희 주장이 대표로 선서하겠습니다.
선서 이공이사 제천 국제여자야구 페스티벌 및 시범경기에 참가한 우리 선수단 일동은 경기 규칙을 준수하고 스포츠맨십의 정신으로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이공이사 년 삼월 일일 선수대표 최민희.
자, 선수대표 최민희 선수의 선서가 있었습니다.
네, 선수 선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서울 후라의 멤버이고요.
예.
어, 오늘 그 팀 더블유비에이케이의 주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제천 국제여자야구 페스티벌 및 시범경기 개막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제가 기념 촬영이 있을 예정이오니 내빈 여러분께서는 우리 선수단 쪽으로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수단 여러분께서는 잠시만 제자리에 머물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기념 촬영 순서입니다. 모든 내빈 여러분들과 또 선수단이 함께 기념 촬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Will you please take a picture for memory, so please take one line.
아, 우리 창미야에서 응원 와주셨어요. 예, 최자네 티비 조, 족대꾸알. 이거 화면을 돌릴 수가 없어가지고. 네.
어떻게 여기라도 좀 비치, 여기라도 좀 비춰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아, 이거 지금 이따가 오시면 안 될까? 나 이거 지금 이거 화면 나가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일단은요. 아, 우리 저 팬클럽도 아닌데 막 오셔가지고 민망스럽게.
어, 요 정도, 이 정도면 팬클럽이 아닐까요? <laughs>
<laughs> 아, 민망해라.
역시 또 이제 세계로 뻗어나갈 일만 남은 최반장 티비 아니겠습니까?
네, 아, 그래야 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laughs>
자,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네요. 네.
네.
날씨가 추움에도 불구하고 이 많은 분들이 이 훈훈한 열기로 인해서 잠시나마 이제 추위가 좀, 예, 좀 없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네, 저 화면에 보이는 이 선수단 안쪽에 들어가면 안 추울 것 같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laughs> 이 훈훈함으로 인해서. 자, 그리고 또 여자야구 페스티벌은 또 이천십구 년부터 계속해서 열렸는데 이 국제 여자야구 페스티벌은 올해가 처음 열리는 대회지 않습니까?
네네.
자, 그런 의미에서 또 굉장히 뜻깊다라고 볼 수도 있겠고, 또 이제 여러 나라의 선수들도 함께 이 즐기는 축제니까 선수들이 더 좀 즐겁게 야구 경기에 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아, 또 바로 시구시타를 가거든요.
네.
우리 시구와 시타를 할 수 있는 장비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시구에는 김창규 제천시장이 수고해 주시겠고요. 그리고 시타에는 제천시 의회 이정임 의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지금 김창규 시장님 벌써부터 진지한 표정으로 연습을 좀 하고 계시네요.
네.
자, 우리 시구 먼저 진행해 볼까요? 우리 시장의 시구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의 시구를 진행해 주세요. 자,
자, 멋지게 시구 시타를 보여주신 두 분입니다.
시타를 할 수 있는 자, 시구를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좋습니다.
자, 김창규 시장 그리고 이정임 의장께서 시구와 시타를 수고해 주셨습니다.
자, 다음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 시구시타 행사까지 끝났고요. 어, 이제, 어, 잠시 후에 방송 종료를 하고, 어, 바로 이제 개막 경기를 중계하고, 어, 뭐 또 누가 던지시네요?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성국 회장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자, 어, 어깨를 어, 푸는 모습이 심상치가 않으신데요.
시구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누군지 정보가 안 넘어있는데.
와우.
자, 첫 번째 그 개, 개회사를 해주셨던 분 같은데요.
아, 이제 시작하나요? 아, 박기영 회장님의 시구라고 하시네요.
예.
네, 두 분의 멋진 시구와 시타 감사드리겠습니다.
시구시타가 저는 한 번만 있는 줄 알았더니, 예, 두 팀이었네요.
두 팀이었군요.
지금 저희가 그래서, 어, 조금 혼돈이 있었는데, 예, 뭐 이럴 수도 있죠.
<laughs> 네.
예.
시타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제천국제 여자야구 페스티벌 시범경기 개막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천의 팬 여러분은 이번 경기에
자, 이렇게 시구와 시타 또 마무리가 됐고요.
건강하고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개막 경기 이제 팀 W 팀 더블유비에이케이 그리고 일본과의 승부, 홋카이도 연합팀과의 승부를 잠시 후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비에이케이. 예, 홋카이도 연합.
많은 관심 그리고 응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방송 여러분, 일단, 어, 개막식 해주셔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단 종료하고 다시 여러분들 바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